진은 본분을 다하는 좋은 단장이야. 그녀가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보면 돕고 싶은 마음이 절로 생겨. 엠버가 기사단에 막 들어왔을 때가 기억나네. 눈 깜짝할 사이에 능력 있는 기사가 다 됐어. 아, 몇 년 더 지나면 어떤 모습이 되어 있을까? 바바라의 노래를 들어본 적 있어? <laughs> 그녀의 멜로디에 치유의 마력이 존재한다던데. 내 마법약과 그 노래 중에 뭐가 더 네 입맛에 맞을까? 음, 다이루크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? <laughs> 그럼 더 좋은 대화 상대를 알려줄게. 어린 늑대야, 이리 오렴. 오늘 임시로 실전 연습을 하자. 상대는 찾아놨어. 응? 어라? 왜 도망치지? 아, 이거 참. 저번에 클레가 실험한다고 공방을 빌려달라고 했는데 거절해서 온종일 삐져 있었어. 응? 다음 날? 다음 날엔 당연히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밖에 나가 놀았지. 모나? 아주 훌륭한 마법사 아가씨인 것 같아. 하지만 난 마녀의 멤버가 아니라고. 고목조사, 다과의 운영. 하, 듣기만 해도 귀찮은 일이잖아. 난 알베도가 아주 훌륭한 연금술사라고 생각해. 그와 두세 마디만 해도 괜찮은 결론이 나오지. 얼굴도 잘생기고 내 귀염둥이랑 많이 닮았잖아. 응? 필술. 아, 항상 도서관에 와서 판타지 소설을 빌리는 그 여자애 매번 삼 일 먼저 책을 반납하고 책을 아끼는 좋은 아이야. 노엘에게 책꽂이 청소를 부탁했는데 그 아이는 힘들수록 신나하는 것 같았어. 음, 대체 무슨 영문일까? <laughs> 별일 없으면 괜히 설탕을 방해하지 마. 그녀가 놀랄 수도 있으니까. <laughs> 그녀는 온갖 생물을 다루는 데엔 능숙하지만 유독 사람들과는 잘 어울리지 못하는 것 같아. 수메르를 떠난 뒤로 은사님과 의례적으로 연락을 주고받은 것 말고는 더 이상 아카데미아와 교류가 없어. 다행히 신임받던 제자들이 모두 나처럼 나태한 건 아닌 모양이야. 사이노라는 후배가 엄청난 활약을 하고 있다고 들었어. 꼬마 콜레이는 편지를 쓸 때마다 다양한 표현 방법을 시도하기 위해 항상 새로운 단어를 사용하곤 해. <laughs> 그래서 실력이 빨리 느는 거겠지. 콜레이 본인이 노력한 공도 크지만 착하고 열정적인 그 아이의 스승도 분명 많은 도움을 줬을 거야.
호프만 씨에겐 사람을 잘 보살피는 동생이 있어서 정말 부러워. 일상생활뿐만 아니라 숙취 케어까지 해주다니. 하, 나도 아무런 걱정 없이 온종일 축 늘어져 있고 싶은데. 응? 지금도 다를 바 없는 것 같다고? 귀염둥이, 요즘 들어 대담해졌네.